고추장수 서일록. 고추 판다고 고추장수가 아니고.
들어갑시다.
아직 안 탔어요! 아, 인물이 진짜로 좋아하십니다. 급하게 먹다가 입천장 다 디비집니다.
재판.
그래, 재판.
개판됩니다.
그러니까 차라리 원수한테 돈을 꿔준다 생각해라. 그렇게 해야 나중에 계약을 어겼을 때 악착같이 위약금이라도 받아낼 수 있지 않겠나.
섹스피가 쓴 책 제목이 페니스의 상인이라고. 이 베니술 마을을 탈출하기로 마음먹은 밤이야. 뭐야! 오늘만 니 죽고 내 죽자. 어? 시간 낭비 그만하고 빨리 판결을 내려주이소.
단 한 방울이라도 피를 흘린다면 서일록 그대의 전 재산은 모두 베니솔의 법률에 따라 국고로 귀속될 것이니 명심하세요.
예. 다른 일은 없을까 예? 저놈 저거 먹고
암만 해도 뒤가 구리다.
구리다. 우리들.
구리다.
에이!
날이 세모 동양젖이라도 얻어먹이 죽고 막 울지 마라. 울지 마라.
첫정보다 무서운 게 뭔 줄 아나?
먹고.
첫젖이다. 속에는
한쪽은 내가 먹고 한쪽은 너를 주마. 구구구구구구구구.
산에도 들에도 나무에도 집에도 다 정이 드는 기라.
여러분들이 서일록이 입장이라면 어째 하실랍니까?